아, 난 캐비어가 상어 알인 거 알고 있었는데 막상 상어가 알을 낳냐 새끼를 낳냐라고 물어보면은 그게 생각이 안 났어.
방송사고를 얼굴로 커버치는 아나운서가 왔다 갔어.
캐비어, 상, 어, 어, 사, 철, 철갑상어는 상어가 아니라고?
칠십칠 칠칠억 칠천칠백
뭔 소리야? 아니, 뭔 소리야?
달이야.
상, 상어?
울었다. 이제 너네가 당해봐라.
이름만 상어예요? 그럼 뭔데?
들아
그러면? 닝? 에?
철갑상어는 철갑으로 분류돼요.
야, 그러면은 고대에는 철갑상어 잡아가지고 뭐 갑옷 만들었어요?
리제야 하도 당당해서 고래상어 검색해봤다. 상어 맞잖아.
아니, 근데 고래상어는 고래예요! 고래상어는 고래야. 내가 다큐에서 봤는데 분명히.
그럼 망치상어는 망치냐?
<laughs>
기억은 어서 맞는데. 리제야 힘내. 지식만으론 세상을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.
아니 근데 근데 뭔 말인지 알거든?
오리나 오리도 너구리도 아니고 그냥 오리너 구림.
근데 근데 진짜 고래상어는 고래랬는데?
얘는 별종임 그냥.
상어를 닮은 상어를 닮은 고래라고 했는데?
것이며 검색이나 함 해보쇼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 왜 이렇게 알고 있지? 근데 고래는 그럼 사, 그럼 물고기가 아니에요? 왜? 물에 사는데 왜 물고기가 아니야? 물에 사는 고기는 물고기 아니에요? 그러니까 포유류여도 물에 사는 고기는 물고기 아니야?
리제야 말할수록 점점 손해보는 것 같다.
음... 나에게 상식을 가르친 사람이 잘못됐군. 이 세상을 저주하겠어.
고래가 물을 뿜는 건.